네, 옵티컬 아이즈 엑셀입니다.
네, 네, 친구예요.
반갑습니다. 네, 맞아요.
자, 어느 쪽이 동안인지 댓글을 달아주시면.
네, 굳이 뭐 듣고 싶진 않은데.
네, 방송은 몇 시까지 하시나요? 썰전하기 전까지 하시나요? 썰전 몇 시에 하죠?
아, 오늘 썰전이네.
11시인가요?
11시?
11시죠? 네, 그 전에 끝납니다. 가 아니네요.
아니네. 아니네. 하는 중간에.
11시 반에 끝납니다. 저희 방송은 생방이고 라이브예요.
맞아요.
썰전은 라이브는 아니잖아요.
최근에 이제 회임제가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가 저의 처제예요. 그래서 이제 같은 장인어른을 모시는 뭐 그런 에피소드? 비와 사륙의 잔치 이그니토에 도착을 알린다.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나요? 이거 음악 하시는 분들 잘 모르는데 악기점 같은 데 가면 그거 데모 같은 거를 요청하실 수 있을 거예요.
낙원상가요?
낙원상가 같은 건 아니면은 그냥 파는 사이트나 뭐 그런 데 있잖아요.
네, 네. 네, 네, 네.
소매점 가시면 한번 문의를 한번 드려보세요. 데모를 혹시 할 수 있는지. 데모라는 게 며칠 동안 이제 렌트를 빌려줘요. 그걸.
진짜요?
맞아요. 데모 해볼 수 있냐 그러면은
그러면은 렌트 해가지고 빌린 다음에 중요한 녹음 16마디 녹음하고 다시 반납하는 거예요?
뭐 그거는 상관없죠.
좋은데?
좋은데? 그럼 이대로 내도 될 것 같은데? 진짜로.
네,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.
오, 예. 좋은데. 예.
Baby, baby.
되게 이렇게 delay 좀 있고 뭔가 칙칙 있고.
저는 그런 거를 send effect로 약간 reverb 확 많이 걸어서 네네리 에 하면은 에
맞아요. 그렇게. 맞아요. 그런 거. 좋아요.
뒤에 깔리 되게 좋은데요?
네. 너무 잘하는데? 이거 왜, 네.
잘하시는데요? 중간에 들으시다가 엑셀님께서 이거 그냥 내도 되겠는데?
생각했고 그때 우월감이 절망감으로 바뀐 고이 돌덩이를 안고 만반의 준비한 조용히 문을 열었고 들린 엄마의 계속.
약간 이거를, 이 톤을 내기 위해서 자기의 성대나 이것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, 결과적으로.
네.
이 톤을 내기 위해서, 이 아래쪽에 톤을 내기 위해서.
거라던데 그렇던 나의 맘은 어딜 가버렸는데 내 안에 꽃 피어있고 비현실적인.
야, 이거 랩이 약간 어떤 포인트는 약간 저스티스 느낌 나고요.
뭐예요? 승희 같다. 맞아. 맞아.
약간 어떤 부분은 BY 느낌도 좀 나요.
아, 약간 그러네요.
네, 네.
근데 기본적으로 자기 목소리를 아는 분 같아요.
네, 아, 예, 예.
네. 어떤 톤을 낼지 완벽히 알고 있어요.
지금 와, 좋다, 좋다. 네, 댓글들 좋네요.
기음 위주로 딱 쏘는 어떤 톤이 있어요. 뭔가 이렇게 고조감이나 뭔가 훅 부분이나 코러스 같은 거나 뭐 터지는 거에 대한, 아니야, 터지는 게 아니라 리듬이 앞에는 되게 타이트하다가 뒤에는 리듬 자체는 느려졌는데 드럼은 굉장히 전면 배치에다가 더 big kick, big snare이고
아, 터지는 거? 아, 너무 한국 스타일이다. 터져야 되나요, 꼭? <laughs> 네. 아, 또 스네어를 또 손으로 표현하시네요.
뭐 대충 뭐 그냥 바디
<laughs> 네, 여러분들 목요일 밤 10시입니다. 네, 많이들 와주시고 이거 입소문 나면은 자기 거 피드백 안 될까봐 많이 피드백 여러분들 입소문 안 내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그럴 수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나 할 얘기 있어.
네, 하세요.
예, 인스타그램 아이디 옵티컬 아이즈 엑셀 제 팔로우 좀.